응,
뭔가 진짜 사냥꾼 같아.
귀엽다. 응.
뱃살밥이지. <laughs>
그런 건 평소에 보는 걸로 충분해요.
아.
아, 이 정도는 아닙니다.
<laughs> 어, 라라님 예뻐졌네요.
어,
근본의 인간 역해로 돌아왔다니까요.
그 약간 힙한 언니에서 모범생 언니가 된 것 같아.
되게 깐깐한 언니 같은데?
응. 기숙사 사감 선생님 약간 느낌 나네.
어, 그런 느낌.
아니, 치킨 먹으면서 한다는 거 먹고 있네.
아니, 죄송해요. 세팅하고 있었어요.
아니, 장난이야, 장난.
어허, 어였어?
괜찮습니다.
아니, 먹고 가셔도 돼요.
치킨은 중대장.
먹고 가셔도 됩니다. <clears throat>
아, 치킨 먹으면서 할 수 있게 세팅하고 있다고?
그럼요, 그럼요.
여러분, 전투 준비.
굉장하네.
1풀링 1조각.
아, 완벽하게 세팅하고 해.
난 지금 먹고 있다.
전투 준비, 전투 준비. 아, 음성으로 하는구나. <laughs>
<laughs> 네! 전투 준비돼.
아, 마이크에 뭐 튀어요 말하지 마. <laughs>
음후, 맛있다.
전투 준비도 뭐 20초씩 해 막. <laughs> 한 입 더 먹으려고.
<laughs>
몰락이 어디지? 앞인가? 뒤인가?
앞입니다.
아, 아.
앞.
어, 어떻게 앞에 촉을 써요? 아니, 파열 때문에 안 되나?
네, 뭐야,
뭐라고요?
뭐라고요?
다 먹고 얘기하세요.
초불.
괜찮아요. 그렇게 급하지 않습니다.
자, 번역해 주실 분 못 들었어요, 저.
촛불 주세요.
초벌, 초벌.
초불 오케이, 초불 오케이. 여기 파열해서 글로벌 아까 왔는데 전멸했어요.
Let's go.
저런.
사제가 없었던 게 아닐까요?
파열 와요.
어, 안 끊긴다.
사중.
아, 데모.
대무를 몰래 찍고 왔습니다.
아, 누가 대문 밖에서 나왔어요.
어, <laughs> 이게 나야.
<laughs>
양꾼도 붙어 있는데 말이야. <laughs>
와, 이거 두 틱 보면 죽겠는데?
음, 아파요.
어후.
와,
우리 사제님을 최우선으로 살리고, 그리고 내가 살고.
응. 전 따다먹게 별.
와.
와, 진짜 아프다.
이번엔 대무가 없어요.
네.
<laughs> 대무가 쿨이 너무 길어졌다 진짜.
왜 힐이 한 번에 안 들어가지?
시간 배기.
짜증나네.
불굴에 씹혀서?
이게 그렇겠죠? 아무래도?
그쵸?
다른 이유가 없겠죠?
시간 해체.
와.
갈린다, 갈려.
믹서기.
반갑습니다.
나
이론님 물빵 주세요, 물빵.
없어요.
오케이.
<laughs>
모래의 울림.
거 가죽이.
점프.
와, 갇혔어.
영겁의 분쇄.
제가 빠질게요. 그냥 거기 가세요.
제가 밟을게요.
영겁의 분쇄.
네.
저는 안쪽으로 갈게요.
음.
뭐지?
모래의 울림. 시간 절단. 시간 절단. 모래의 울림.
아,
영겁의 분쇄. 영겁의 분쇄.
멀다.
들어가자.
와, 하필이면 구석에 있냐?
이야, 튀기네.
모래의 울림.
나 빠져나갈 수 있을까?
나 길 만들어놨습니다.
뭐 꺼내드려요?
시간 절단.
아유, 잘못 샀다.
시간 절단.
그 다음에 귀 아픔.
모래의 울림.
앙칼림 못 나오게 막아버렸지.
<laughs> 난 쭈니 형 못 나오게 막.
아이, 뒤로 구멍이 있었잖아.
영겁의 분쇄.
어, 어, 어.
있어.
영겁의 분쇄.
왜 바닥이 없어서.
뭐야?
양배추 꿀맛이다.
유엔 영향이 없었잖아.
헐. 24, 맞지, 맞지.
아, 그래?
24단 정도면 영역 없이 돌아도 되지, 앙칼림.
아니, 아니야. 그냥 깜빡하고.
음.
맞지, 맞지. 앙칼림 정도면 24단 영역 없이 돌아도 되지.
아니야, 아니라고.
맞지, 맞지.
키워내기.
아,
키워내기.
제가 1차단 볼게요.
풀어지는 시간.
어, 이거 아닌데?
제가 별 볼게요.
예.
네.
시간 파열. 무한의 연발 화살.
야, 들어오지 마.
어이구.
피워내기. 피워내기.
오십시오.
아, 아프네.
죄송해요. 사실 이걸 이 거리는 애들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
무한의 연발 화살.
음. 네, 힐했어, 힐했어.
자, 감사합니다. 아,
당신에게 시간 파열.
뭔?
어이구.
아,
야, 이거 너무 아픈데?
무한의 연발 화살.
어.
또 사중, 사중.
시간의 폭발.
맞아, 사중이라. 어, 이거 뭐에 이렇게 터지는 거지?
아니, 근데 이렇게 안 아픈데?
설마 완전 작은 쫄도 전부 다 파열 들어오는 거예요?
시간의 폭발. 시간의 폭발.
근데 그것도 있고 여기 원래 아파요. 파열이 없어.
안 들어와요.
파열이 없어.
이게 그 디버프가 그냥 터질 때가 원체 아픈 것 같아요.
시간 파열. 무한의 연발 화살.
아, 맞아요.
그냥 죽으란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아프긴 함.
예.
네. 미친 듯이 아프긴 함.
이거 죽으란 것 같아요. 저렇게 안 풀어도 저렇게 띵 빠지는데 어떻게 치사하지
뭐야?
그러니까 저거 디버프 걸리면 살릴 방법이 없어요.
뭐야 이거?
소리 나왔으면 죽었다.
그러니까 저거 진짜. 어.
아니 왜 나는 오자마자 디버퍼걸들이 날 죽이는 거야? <laughs> 씨.
예, 예.
<laughs>
제가 별, 제가 별, 제가 별.
네.
피워내기. 무기력. 피워내기.
별 내 거, 별 내 거.
아,
찐뽕.
풀어지는 시간.
환장하겠네.
어이구.
와,
<laughs> 한 명씩 죽어나가요.
어휴. 이거
와 이거는
아, 뭐 아파 죽었냐?
거북상도 없고.
뭐 거의 자연재해인데?
맞아. 여기는 근데 어쩔 수 없어.
피워내기. 피워내기.
아니 이거 어떻게 방법이 없나 이게?
아니, 그냥 계속 쉴 새 없이 걸리는
아, 딜을
풀어지는 시간.
도트 자체가 너무 아파요.
그러니까 딜을 아예 못 하겠는데?
그러니까요.
와,
어이구.
나팀 죽었다.
이거 브레스도 아프다.
도망쳐! 이어.
근데 이게 이렇게 잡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어.
저 사실 딴 데 갔을 때 약간 이렇게
피워내기.
뻥창걸음.
잡았어요.
피워내기.
아니, 방법 없어요.
뻥창걸음.
이거를 어떻게 잡아?
몰려.
와, 이거 진짜 아픈데?
풀어지는 시간.
나 이거 죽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이거 어떻게 살리셨어요? <laughs>
아니요, 그냥 죽지 않은 거지.
힐했어, 힐했어요.
제가 살린 게 아니에요. <laughs>
<laughs>
이게 힐 클래스가 더 있으니까 괜찮아.
피워내기. 피워내기.
너무 아픈데?
5억을 넣었더니 사람이 살아났다. <laughs>
와, 피워내기 살려주세요.
그러니까
나 못팔 쳐야 살릴 수 있는데?
저 피원애기가 너무 아픈데 저거 거는 애랑 그 아까 그 시간파일 거는 애랑 같이 있으면 못 잡아요.
미친 듯이 아픈데? 응.
잡을 수가 없어요.
네, 미쳐요, 진짜. 그거 못 살려요. 그 정상인 것 같아요.
음, 이로님 별?
네.
무기력. 시간 파열. 무한의 연발 화살.
아씨.
무한의 연발 화살.
저 친구들이랑 같이 가도
이건 상관없을 듯.
다 잡아가니까.
시간 파열.
아닌가?
이건 아예 해제를 안,
제가 무한의 연발아서 자를게요.
무한의 연발 화살.
그 터질 때 그냥 죽는데요?
와.
안 돼요, 이거. 방금,
이걸 해제를 아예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시간의 폭발.
방금 앙칼님 거의 만피였는데
아, 저게 터지면 더 위험한가요?
네.
네.
만료될 때 그냥 죽어요.
아, 만료될 때.
아,
예.
아.
만료될 때 터지는 데미지가 있거든요. 그게 광역이에요.
와, 계속. 아, 나 돌겠네. 미치겠네. 딜을 못 하겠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저거?
뭐 이제
그러게요. 저거 다 먹을
걸리면 무조건 생존기를 써야 되는데.
딜러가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먹을 수가 없네.
와, 여기는.
이건 좀 빵 좀 먹자, 얘야.
네. 잘하십시오.
힘드네요. 어찌해야 되지?
잘하네.
<laughs> 선생님 그 순식간에 못했어.
좀 고려를 해보긴 해야겠다. 어떻게 해야 될지.
아, 전 진짜 죽고 가면 탱 죽어 있고 <laughs> 바로 또 죽고 <laughs> 계속 그래.
못했어요.
딜 하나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어,
아, 개킹받. 아니, 그 문제 설계가 잘못된 거 아닌가? 아니, 냥꾼이 오면 안 되나?
그런 것 같아요.
시간의 파편.
이거
응.
블러드 on blood 써야 될 것 같아요.
예.
아닌가?
여기 살죠? 양념에 쓸 거 아니에요?
쓰면 되지 않을까?
퇴색된 시간.
어, 그래.
23 분이니까
앙칼림 안 돼.
써야 최대한 쓸 것 같은데.
물약!
라님 내가 살린다.
시간의 파편.
활기랑 썼어요. 다음에는 어떻게든 잘 버텨볼게요.
재생 킵 해놓을게요, 다음에.
네, 적자 생존도 있고 거북상도 아직 있어.
그, 아, 대상 걸리면 그 뭐야.
우와, 나 죽는다.
가만히 있으면은
전부 전부 전부.
퇴색된 시간.
안 오니까.
어우, 나이스.
음.
좀 버틸게요.
그러니까 그러면 저는 안 맞거든요.
대박, 잘 버텼다. 힘든 타이밍. 블러드 15초거든요? 다음 거 어떻게 블러드로 좀 해보죠.
시간의 파편.
네.
마주 나한테 들어온 것 같은데.
네? 몰라요.
아, 어.
방금 급하게 막 누른다고 눌렀는데 누구한테 들어가는지 <laughs> 모르겠어요.
마주 져서 빨리 전부하라는 약간 그런.
그건 아니겠죠.
2초, 1초, 지금.
당신의 퇴색된 시간.
아, 맞네.
<gasps> 뭐 이거?
또 이러네.
아, 벌써 쓰자마자 죽었어.
이거 방금. 이게 무슨 일인데요?
어떻게 된 거지?
그러니까 이거 아까가 아니라 어제
뭔데?
시간의 파편.
리로님이랑 보면서도 느꼈는데 대상자 둘이 가까이 붙어 있는 상태에서 해제를 하면 고리 데미지가 두 번 들어오더라고요.
예, 예, 예. 어떻게 된 건데요? 아, 맞아. 아, 그 가설이 맞았네요.
방금도 바로 앞에 있는 거 그냥 해제를 했는데 그렇게 들어오던데.
퇴색된 시간.
음, 예.
이름이 무적 있어요? 써야 될 것 같아. 근데 이제 상의를 하고 써야 되는.
그냥 터뜨려버리면.
화이팅!
시간의 파편.
할 수 있다.
아니, 잡을 수 있어요. 잡을 수는 있어.
예, 잡을 수는 있는데
응.
네.
이게
어차피
아니, 진짜 저거는 버그인 줄 알았는데 버그가 아니었다고?
항상 쓸걸.
버그죠.
의도치 않은 버그 같아요.
예, 버그죠.
어.
그냥 재현 가능하니까 확실히 버그인 거죠.
퇴색된 시간.
이론은 해제할게요. 가만히 있으세요.
아,
아, 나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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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할머니 죽지 마, 죽지 마.
내가 살림, 내가 살림.
괜찮아, 괜찮아.
시간의 파편.
절대 들불에. <coughs> 괜찮아요. 어차피 이거 3분 좀 넘어도 상관없을걸요?
맞아.
해줘, 해줘.
퇴색된 시간.
리트였으면 조금 치명적이었겠지만 3분이면은 아무 상관없어요.
맞지, 맞지.
아, 힘드네.
그런가?
뭐야?
멍청하게 구슬 맞고 죽고.
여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박스는 되게 잘했다.
우리 투물 있나요?
네.
응? 저는 이 광장에 와서 누워있는 시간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양꾼 못 해먹겠네. 아, 너무 너무 힘드네.
양꾼이 좀 억울사긴 함.
24단, 25단부터는 양꾼이 급격하게 줄어드는 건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이게 진짜 힐로 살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 아니까
아니, 근데 방금 시간 파열은 안 돼요.
응.
살릴 수가 없어요.
아,
아, 요번 건 버텼다 하면서 만피 채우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죽더라고요.
맞아.
일단 펫을 바꿔가면서 빼야겠다.
응,
그 블러드 쓸 때만, 예, 블러드 쓸 때만 빼야 돼.
패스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가자마자.
진짜 블러드 미사일 해야 되나?
이거 뭐 선택이 아닌 것 같아요.
맞아. 필수.
그거 결속 해제 매크로 쓰세요. <laughs> 미사일.
아, 근데 저거 애드 나면 진짜 사고다.
<laughs>
저거 엄청 오래 걸리던데, 폭군에서.
응.
아, 오래 걸려요?
응.
저 큰 거 폭군에서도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
아니 근데 이거 아까 그 하수도에서 형변한 거요. 하수도 소금?
그게 하수도예요?
뭐라고 부르지?
썼어?
우리 외형 변경한 거 그거 죽어도 안 없어지네요?
네,
네, 그건 안 없어지더라고요.
요 개꿀.
이게 좀
역병 분출.
용, 용.
어딨지? 바닥이 안 보이거든요.
멀리 있었어요.
역병 분출.
와, 여기도 주식 전달하다가 아주 그냥 작살 나겠는데.
역병 분출.
<laughs>
<laughs>
양꾼님 안 걸리길 빌어야 돼.
아, 너무 무서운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울지 마세요.
역병 분출.
너무 재밌다.
뭐요?
괜찮아요, 냥꾸님 울지 마세요.
라라님이 저 괜찮아요, 괜찮아요 할 때마다 재밌어요.
역병 분출.
아니, 앙칼님 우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아서.
<laughs>
올라갑니다. 피 올라갑니다.
역병 분출.
그래서
이게 애매하다.
키보드 소리 안 들어가니까 너무 좋다.
역병 분출.
근데 이것도 그냥 천천히 하면은 아무 상관없이 깰 것 같은데?
음.
시간이? 전혀 빠듯하지가 않은 느낌인데?
그래서 여기, 예, 여기 시간이 되게 넉넉해요. 일단은.
저희 근데 의외로 전멸 한 적은 없잖아요. 그래도 MDS 이게.
그럼요.
그러니까요.
역병 분출.
이게 그냥 될 것 같은 느낌? 시간이? 아무 문제 없이?
전멸만 안 하면 돼요.
역병 분출.
죽지마.
괜찮아요, 괜찮아요.
역병 분출.
괜찮아요, 앙칼님 안 죽어요.
어차피 여긴 블러드 안 써도 되니까 그냥 끈기팩으로 할게요.
역병 분출.
뭐 20만이야. <laughs>
우와.
좋아, 한 입.
칼짝 칼짝.
갈게요.
네.
음.
야,
네.
부식성 주입.
아, 왜 나야?
당신에게. 부식.
저 가다가 죽겠는데.
어디 있지?
제가 가고 있어요.
부식. 역병 회수.
아, 제일 멀리 있었는데.
좀 뺄게요.
부식성 주입. 부식.
여기는 아닌데.
부식. 부식.
아, 왜 또 탱크님 또
어휴,
제발 가져가지
가져가요?
부식. 단계 전환.
마시오.
아, 앙칼님 그거
가져가면 대머리요.
의도한 게 아닙니다.
부식성 주입 대상되면은 죽척하면 씹어지거든요.
부식성 주입.
뭐?
아, 그래요? 알았어, 해볼게요.
부식.
네.
그럼 딴 사람한테 가지 않아요?
아니, 안 쓰더라고요.
아니요.
아이,
야, 지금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제가
어제 주인공이 보여줌.
그저의 바람.
오케이,
왔다 갔다 하면서 들어가세요.
형 한 번만 가져가 줘요.
방벽.
한번 잘 해볼게요.
어,
부식.
다시 가져가 주게 네.
일단 물량 먹.
부식.
나이스.
어.
속도 드렸어요.
역병 회수.
좀 뺄게요. 너무 고통스러운 말씀해 주세요. 제가 지금 다 바닥을 못 볼 수도 있거든요.
부식성 주입. 부식.
우와, 씨.
나 지금 황철걸음을 일단 갖고 있을게.
오케이. 50%인가요?
궤저의 바람.
지금 주시면 돼요.
응.
네.
이런 거 지으면 된대요.
일로 와. 그만 날라와.
저, 좀비 나간다.
부식.
아, 남편한테 줘.
진짜 맛있다.
역병 회수. 단계 전환.
일단 캠핑 맞아가지고 위험했어.
도와드리고 싶어도 물몸이라 어떡해요. 뭐 말을 못 꺼내겠네.
아니, 아니요. 양푼 하지 마.
아, 절대 절대 오지 마십시오.
절대 그러지 마세요.
<laughs> 역병 근처에 오지도 마십시오.
절대. 음.
절대
이렇게 받는 게 약간 문제는 될 문제.
어.
음.
어.
좀 멀리서 뭔가 맞을 수만 있게
부식성 주입. 부식.
잠시만.
아, 죽충했는데.
어디지?
이게 뭐
소각의 역병 숨결.
여기 여기 여기. 됐어요?
아,
쉬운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뭔가 타이밍이 딱 있는 것 같던데.
부식.
저기 늦었구나.
궤저의 냉기.
역병에서 30초 남았는데.
예, 자꾸 바꿔야 돼요.
부식. 소각의 역병 숨결.
안 가져가도 되나 이거?
응, 20초. 조금 이따,
아플까 봐.
지금, 지금. 간다.
부식.
잘하네.
당신에게 궤저의 냉기.
저 계전 냉기 좀 근처로 왔어요.
아,
아재를 살려라.
당신에게 소각의 역병 숨결.
브레스 조심하세요.
역병 손절 조심.
브레스.
네, 피했어요.
어?
어, 잠시만.
역병 회수. 부식.
어 잠깐만.
어, 잠시만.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보자! 보자! 보자!
부식.
무적했어, 무적했어, 무적했어.
나이스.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아, 근데 시간 진짜 빠듯했다.
야.
우리 이거 앞에 걸 패스하는 게 낫겠죠? 아닌가?
아, 다 잡아야 돼요. 지금 80, 79%면.
어.
아, 다 잡아야 돼요?
거의 다 잡아야 돼요.
용도 패스했고. 아, 근데 앞에 그렇게 잡고 왔는데도 패스, 그거 해야 되나요?
네.
아, 말도 있었지.
그 이넴 앞에 그 동그라미에서 외곽 쪽에 있는 구더기 친구들 안 잡으면, 안 잡고 용 안 잡고 요 앞에도 용 하나 안 잡았잖아요.
아,
돌화살.
음.
생각보다, 예,
관자놀이를 안 잡으면 잡아야 되는구나.
저 뒤에 거 짤 좀 해주세요.
생각보다
돌화살.
에,
빡빡해서 볼 필요는 없어요.
시간 해체.
내가 배.
나이스.
시간 배기. 돌화살.
나이스.
돌화살.
<clears throat> 아, 이게 저는 되게 넉넉한 줄 알았는데 제가 아까 많이 안 잡아서 부족하군요.
시간 배기.
동그라미 볼게요.
돌화살.
근데 애는 생각보다 별로 안 아파서 괜찮을 듯.
동글.
용보단 나은 듯.
돌화살.
아, 아까 근데 거기는 진짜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시간 배기.
응.
네, 거기를 안 잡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돌화살.
너무 아파요.
그럼 무기력 되면 진짜 난리 나서.
시간 해체.
무기력 근데 도대체 효과가 뭐예요?
방댐이랑.
그냥 약간 아로새기기 느낌이에요.
예,
아.
돌화살.
그만. 아무튼 되게 아파.
시간 용해.
되게 아파요.
시간 배기.
아로새기기.
너무 세기지. 근데 그게 무기력을 그 시전을 할 때 안 자르면은 안 잘리더라고요.
돌화살.
예, channeling은
선이나 이런 거 써야 되더라고요.
음,
시간 배기.
channeling은 시전 방해가 안 되고 캐스팅만.
음, 맞아.
돌화살. 시간 용해.
네.
어휴,
나이스.
그냥 같이 터트려주세요. 데모할게요.
야, 따 죽어라.
시간 배기.
이 새끼 말 안 들을 것 같아.
아, 열심히 죽인다. 오케이, 나이스 데모.
돌화살.
자가별.
동글.
뭐 이게 97%잖아요.
음.
시간 해체.
이무리 아직 안 잡았는데.
우와! 걸렸어.
시간 용해.
그러네요.
아, 내 건데. 남중이 이거는.
돌화살.
동글 좀. 오케이.
했어요.
정신구가 잘랐다고.
다음에 볼게요.
아, 장신구. 아,
내가 자른 것 같은데 아닌가 보네.
시간 해체.
아.
어?
안 되죠.
양털님 죽지 마십시오.
돌화살.
방금 죽을 뻔했습니다.
시간 용해.
물범 개복치 <laughs> 너무 싫다.
<laughs> 아유, 왜 이렇게 웃기노.
시간 해체.
아, 난 선택지도 없어.
<laughs>
제가 열심히 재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멋지네요. 아이, 탱크 든든하네요.
웬만하면 사제님, 양꾼님 위주로 들어가고 있어요. 모든 일은.
멋지네요.
사실 악사한테 한 번도 안 눌러본 것 같아요.
시간 해체.
아, 너무 멀어.
아까 든든해요.
여기 어떻게 초불이에요? 나 저 패 좀 바꾸게요.
초불이요? 네, 초불로 주세요.
초불 쓰고 패 바로 바꿔줘.
아유,
어쩌야 되노.
간다.
잠깐만.
아,
다 있나?
갈게요.
응.
네.
네.
아, 치킨 또 한 조각 무셨네.
들켰다.
<laughs>
당신에게 열종의 장렬.
다행이다. 나 안 걸려서. 아이씨.
아, 사제 이렇게 튼튼하다고요?
바위 세편 세례.
죽이네. 어, 좀 죽이네. 멋지네. 방금 멋지네.
그래서
모든 걸 털어 넣었습니다, 이제.
이제 없다.
<laughs> 다음 패턴 보기 전에 잡아주세요.
대지의 실도.
<laughs>
<laughs>
<laughs> 저희 왼쪽에서 모일게요.
네.
네.
왼쪽이라 함은 키패드 반대 방향인가요? <laughs>
ESC 쪽.
<laughs>
<laughs>
오른쪽은 마우스 쪽.
안 돼요, 안 돼요.
아주 친절한 설명.
영샘님 같은 분이 있기 때문에 마우스 쪽이라고 하면 안 돼요.
아,
대지의 쇄도.
엔터 쪽.
왼손잡이 놈들.
나 왼손잡이야.
근데 왼손잡이라도 마우스 왼손으로 쓰는 경우 잘 없을걸요.
거짓말.
지식인은 발산.
맞아요. 사실 처음 봤어요.
저도 처음 들었어요.
응, 나도.
네.
신기함.
다시 전 저쪽으로 갈게요. 드로니포 쪽.
아,
구로미. 구로미.
로미.
구로미 노체력.
다음 대상 되는 분 저 고억 드릴게요.
로미. 아,
아,
크롬이 피가 아직 덜 찼구나.
예.
조졌다.
내가 힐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재생 넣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힐 넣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멸종의 장렬.
영서 넣었습니다.
하필이면 나야 왜?
아, 절대 죽으면 안 돼.
여러분 모든 생존기를 키십시오. 황천은 써도 좋습니다. 그죠?
바위 세편 세례.
저는 힐을 먹지 않겠습니다.
이때 안광을 써서
저는 거북상을 써서
아, 좋습니다.
이름 포기하고.
아, 좋아요, 좋아요.
와, 살았다, 살았다.
방금 세타라님 죽었어요.
그럼요.
그거 안 썼으면.
어, 맞아요.
그러니까.
<laughs> 세타라님 죽었어요.
와, 와.
대지의 쇄도.
너무 무섭다.
자일만 볼 수 있어서 살았다.
바닥 맞으면 대머리.
마마리. 누가 마마리고.
어머리.
노근을 지켜라.
안 맞아도 대머리인 사람은 어떡하죠?
혹시 크롬이 이제 해도 되나요?
이미 모발과 이별 중인 사람은 맞아도 괜찮습니다.
<laughs> 아니요, 안 됩니다.
할 말이 없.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뭔가 그냥 눈물만 나.
대지의 쇄도.
쟤는 피 안 채워줘도 되죠 지금은?
네,
지식인은 발산.
왼쪽, 왼쪽.
이게
아이고, 저 반대로 왔어요.
아, 누가 왼쪽 아니고 절로 갔어요.
오데다 오데다.
최대한 먼 곳에서 뽑아야
미친.
수사는 어차피 속죄만 발라두면은 계속 딜하면서 피가
오케이.
말살의
차서.
아하.
대격변.
모여라.
좋다.
가자.
앙칼님 생존기. <laughs>
예, 쓰고 있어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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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줬음.
그럼요, 쓰고 있죠, 그러면.
나이스. 극딜.
야.
아, 됐다.
와, 화산 밟음.
네? 화살을 어떻게 밟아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화산이 있었으니까요.
네?
아, 소리.
나이스.
사가링, 사가링.
시간의 길로 들어와서 지난주 거 affix를 하고
수고하셨습니다.
와, 21점.
계시네.
아, 이게 되네.
이리다르.
아, 힘들다.
지식의 용 파편 먹었습니다.
와, 나 거기 광장 거기 어떻게 거기 진짜 미친.
이리잘 먹었다고?
와, 지역 아빠.
뭐?
와,
이리다르
와, 이리달.
와우.
가유 됐다.